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티타임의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이제 P2E 삼국지라고 이야기를 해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P2E에 관해서 이 게임 산업 내에서 또는 각 게임사 내에서 몇 가지 좀 의미 있는 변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때 이제 P2E가 게임 산업의 미래 인 것처럼, 그래서 P2E는 게임 산업의 미래다라는 좀 황당한, 저희 입장에서 좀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황당한 이야기가 좀 떠돌고 왔습니다만, 그게 특히 이제 무돌 삼국지, 이제 무한도전 이제 삼국지라고 이제 원래 이제 전체 full name이 그렇습니다만, 무돌 삼국지가 이제 P2E 게임을 내놓고 거의 무명의 존재에서 갑자기 구글 마켓 1위로 올라서면서 국내 게임사들이 아주 뜨거운 관심을 보였던. 왜냐하면 별 볼일 없는 게임이라도 P2E를 붙이는 순간 구글 마켓에서 1위를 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아이템을 팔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보여줬던 전형적인 사례였습니다만, 결국엔 무돌 삼국지가 김앤장을 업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에서 패소하면서 결국 게임을 종료한 서버를 닫은 전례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그 이후에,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해외 시장에서 엑스 인피니티 등등이 이제 해킹, 6,500억 원인가 해킹을 당했습니다만, 그런 어떤 불상사들이 겹치면서 P2E가 게임의 미래다, 한국의 게임의 방향이다, 이런 좀 허황된 이야기는 웬만큼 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게임사도 유저도 좀 냉정하게 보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최근에 오늘 어떤 제 제자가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사실 P2E 게임 하는 것보다 아이템베이 아이템 매니아에 게임 아이템 보는 게, 아이템 파는 게 훨씬 더 사실은 소득의 측면에서는 높다라는 말을 저에게 해준 걸 보고 합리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사실 P2E 게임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하루 기본적으로 시간당 최저임금도 안 나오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각성이 된, 전반적으로 웬만큼 정리가 돼서 P2E 게임이 게임의 미래라는 이런 이야기는 이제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제 P2E에 대한 버블이 좀 정리가 됐다고 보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P2E 게임 관련돼서 이제 게임사들이 내놓는 그런 어떤 정책 또는 전략을 좀 보게 되면, 예를 들면 P2E하고 여전히 가상화폐 또는 NFT, 메타버스 등등을 하는 비인법처럼 버무려 가지고 그 자체를 여전히 실체를 명확하게 하지 않는 경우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야기를 이제 P2E 이제 삼국지라고 이름을 좀 붙인 건 뭐냐면, 최근에 나온 어떤 게임사들이 P2E 게임 또는 NFT라든지 메타버스에 대한 정책들을 보게 되면 약간씩 차이를 좀 보입니다.
이제 그들의 입장에서 사실 이런 어떤 레이스가 장기적으로는 뭐 단지 P2E뿐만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뭐 가상화폐 플랫폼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이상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우리 같이 연구하는 학자들에게 있어서는 대단히 이제 재미있는 하나의 관찰의 대상입니다. 뭐 당사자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9회 말 투아웃이 됐다고 생각하면 이제 경기하는 선수들은 얼마나 심적으로 고통을 아마 받고 있겠습니까? 예를 들면 뭐 이제 주자 만루인데 투아웃이면 역전 당하거나 또는 역전하거나 이런 어떤 정말 피를 말리는 상황입니다만, 기업 간의 경쟁도 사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걸 지켜보고 있는 그리고 연구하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각 어떤 구단의 전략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어떤 결과를 낳을까 하는 것들에 대한 사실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대단히 흥미진진한 하나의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제 P2E 관련된 또는 코인 관련된 게임 시장의 어떤 상황을 보게 되면 크게 아마 세 그룹 또는 네 그룹 정도로 우리가 쪼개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선두 주자를 로 볼 수 있는 게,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게 위메이드입니다. 이건 뭐 다 아는 거고요. 위메이드가 미르의 전설 4를 가지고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크게 성공을 함으로 인해서 사실 이제 미르4는 단지 이제 P2E라는 코인 이슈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했던 것은 이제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이긴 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P2E를 가지고 붙여서 이제 성공했다는 점이 좀 있습니다만, 위메이드가 어쨌든 현재 P2E 시장에서는 성공한 전례를 보여주었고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게 뭐 최근에 코인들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만, 컴투스, 넷마블, 카카오 뭐 이런 어떤 세 개의 게임사 정도를 중간 그룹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메이드처럼 현재 글로벌 시장에 P2E 게임을 런칭을 해서 아직 성공한 그런 어떤 실적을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강자, 중간 그룹 이어서 이제 실질적인 P2E에서 사실 강자, 그리고 P2E에 있어서 가장 최대의 수혜자는 엔씨입니다. 엔씨. 그래서 엔씨는 다만 P2E를 하지 않는다는, 속으로는 사실 하고 있으면서도 표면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그래서 명분과 실리를 다 챙기는 전략인 거죠. 그런 점에서는 실질적인 강자입니다. 그래서 엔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그룹은 다크호스로 볼 수 있는 넥슨입니다. 넥슨. 넥슨은 단순히 어떤 P2E를 넘어서 NFT라든지 조금 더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네 개의 큰 어떤 덩어리 그룹으로 나눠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각각의 이제 특성을 좀 보게 되면 일단은 가장 먼저 성공했지만 가장 쫓기고 있는 것은 위메이드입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중간 그룹의 넷마블 또는 컴투스, 카카오, 그리고 엔씨, 넥슨 전체를 쭉 이렇게 훑어보게 되면 위메이드는 사실은 미르포 이외의 IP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미르포를 잇는 새로운 게임이 나와서 그 게임과 위믹스를 공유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onboard, 그러니까 흔히 onboard라고 그럽니다만 게임을 위믹스 플랫폼에 올리겠다고 해서 올해까지 100개를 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런 어떤 자연스러운 논리적 결론입니다. 그래서 뭐 되거나 안 되고를 떠나서 일단 수로 100개를 올리면 그 중에서 뭐 최소한 중박은 한 5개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산술적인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위메이드는 좀 조급합니다. 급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나 유럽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P2E에 대해서 조금 게임사들이 소극적이고 중국은 이제 P2E가 막혀 있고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게임들인데 주로 이제 한국에서 현재 뭐 20여 개의 게임이 올라가 있습니다만 그럼 나머지를 어디서 조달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위믹스의 가격 자체가 지금 많이 폭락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위메이드가 빨리 게임 숫자를 늘려서 성공 확률을 높이는, 즉 중박 정도 수준의 게임이라도 좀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어떤 급한 게 있는 거죠. 뿐만 아니고 이제 넷마블하고 컴투스, 위메이드가 공통적으로 좀 보이고 있는 게 이제 P2E를 분명하게 좀 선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제 넷마블과 컴투스는 약간 다릅니다. 전략이 똑같이 이제 P2E를 선언을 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 넷마블은 분명하게 이제 코인, 그러니까 위메이드, 넷마블, 뭐 카카오가 코인 플러스 거래 플랫폼 이걸 분명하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컴투스는 이와 좀 달리 코인 플러스 거래 플랫폼 플러스 메타버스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다는 점이 컴투스의 좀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컴투스 같은 경우는 컴투버스라는 메타버스를 구축하고, 즉 전체 큰 어떤 메타버스 틀 내에 예를 들어서 가상화폐 코인이죠. 그리고 NFT 등등을 집어넣겠다. 거기에 게임도 집어넣겠다. 그러니까 메타버스가 좀 더 큰 개념이죠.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좀 더 포괄적으로 보이지만 또 컴투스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메타버스라는 모호한 실체를 쫓고 있는, 거기에서 뭐 공유 오피스, 뭐 그러니까 가상의 오피스죠. 오피스를 만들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점에서 보면 컴투스는 훨씬 더 큰 개념을 잡고 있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컴투스는 실체가 모호한 개념을 잡고 있다. 그러니까 명확하지 않는 기존의 메타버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전부 포괄해서 뭉뚱그려서 좀 잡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위메이드, 넷마블, 카카오가 코인과 코인 거래 플랫폼 두 개를 좀 잡고 있다는, 분명히 잡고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회사는 현재 메타버스라든지, 물론 이제 카카오는 메타버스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제 카카오는 현재 메타버스에 대한 개념이 분명하게 잡혀 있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메타버스의 실체를 잡을 때까지 카카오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로 보이고요. 경우에 따라서 메타버스가 지금 버블이 꺼지면 카카오는 메타버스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뭐 한다고 선언했다고 항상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게 보면 위메이드, 넷마블, 카카오는 코인과 코인 거래 플랫폼 두 개에 좀 집중하겠다. 그리고 두 개를 기반으로 해서 나중에 NFT의 거래 플랫폼까지 가겠다라는 의사를 좀 밝히고 있는 걸로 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최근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 일본에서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거래 플랫폼을 좀 인수를 했습니다만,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분명히 어떤 미래의 어떤 해외에서 특히 가상자산에 대한 거래소 이 개념을 분명히 가지고 M&A에 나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위메이드가 선두그룹이지만 선두주자죠. 선두주자지만 급하다, 쫓기고 있다. 그리고 그 뒤를 넷마블, 컴투스, 카카오가 쫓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위메이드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IP도 있고요, 게임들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카카오 같은 관련 기술들을 블록체인 기반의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조금 이보다는 좀 여유가 있다. 가장 여유가 있는 것은 NC다. NC는 실질적으로 다이아가, NC의 이제 재화, 이게 이제 게임 내 화폐는 다이아입니다. 뭐 다이아가 실질적으로 현금으로 거래되고 있고 이미 거래소를 게임 내부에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NC는 이미 P2E의 시스템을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막대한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실질적으로 최대 수혜자이자 강자는 NC다. 그리고 이와 달리 이제 넥슨 같은 경우는 이제 P2E하고 좀 다른 각도에서 전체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을 좀 보고 있다. 그래서 단지 P2E라는 이번엔 특히 이제 던파 모바일을 내놓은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조금 기존의 어떤 3N이라든지 기존 한국 게임사의 어떤 전체적인 어떤 경로하고 조금 다른 새로운 경로를 좀 모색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오늘 P2E 삼국지에 대한 어떤 티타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